안녕하세요, 포션 이번 주에 와우 시월에 이 주차 내용을 소개해드릴 휘발유입니다. 이번 주의 어둠 땅에는 어떤 소식이 찾아올지 저희 포션과 함께 확인해보시죠. 이번 주의 최대 영예 레벨은 칠십육입니다. 영예 칠십오를 달성하면 클레이아, 에메니, 드림위버, 테오타르의 다섯 번째 도관이 강화되죠. 이제 마지막 도관 업그레이드가 멀지 않았습니다. 영예 칠십육을 달성하면 기억의 위습을 획득하는데요. 이 아이템을 추종자에게 사용하면 경험치 칠만 오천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금주의 세계픽스는 경화, 고취, 치명상입니다. 고취 오라를 발생시키는 적을 빠르게 제거해야 하는데요. 또한 치명상 해제를 위해 치유물약과 생존기를 아끼지 않고 전투가 종료되면 빠르게 음식을 먹어야 합니다. 파티원의 협업 능력이 중요한 주간이네요. 이번 주의 주간 이벤트는 어둠땅 던전 이벤트입니다. 이 기간에는 신화 던전 마지막 우두머리가 추가 아이템을 드롭하죠. 또한 주간 퀘스트를 받고 신던이나 쐐기돌 던전을 사 회 완료하면 지배의 성소 영웅 난이도의 무작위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번 주 시월 구일 토요일에는 다크문 축제가 종료되고 한 가지 특별한 이벤트가 진행되는데요. 바로 놈리건 대경주회가 하루 동안 진행됩니다. 이 이벤트는 한 유저로부터 시작됐습니다. 분홍머리의 노움 캐릭터로 특정한 코스를 달리고 후원금을 모아 기부하는 유저 자선 행사인 이 이벤트는 이제 게임 축제로 편입되어 여러분도 함께 참여할 수 있습니다. 놈리건에서 시작하는 퀘스트를 받고 무법항까지 이어지는 서른네 개의 코스를 지나면 도착할 수 있죠. 특별한 보상은 없지만 이런 재밌는 축제에 참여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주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